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샤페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전고점 뚫고 2차 전고점을 터치하고 나서 주가가 조금 빠그라지고 있는 상황이죠. 사실 우리 주주님들 3,000원대 구간은 워낙 1차 전고점 때보다 오랫동안 물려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차익 실현 매물이 사실 쏟아질 수밖에 없고요. 이때다 싶어서 그냥 물량을 뱉어내는 우리 개미 물량도 조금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 2차 전고점 터치하자마자 윗꼬리 길게 늘어지면서 주가가 무너졌잖아요. 지금 이 물량 정리 구간을 여러분이 굳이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보합에 가까운 상승 모멘텀을 그리면서 현재 고점 지지선을 조금 잡으려는 시도가 보이고 있는데, 샤페론 지금 현재 지수적으로 그닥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이 기업 자체적인 호재가 소멸됐다거나 악재가 있다거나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일은 없으니까 너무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샤페론 지금 뉴스 기사로 나와주고 있는 이슈들 한번 팩트체크해 드릴 거고요. 수급에 따른 주가 동향까지 시원하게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1, 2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제2의 IMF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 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 적자부터 해서 세계 경제, 국내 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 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에 돈을 안 쓰고 경제 사정에 무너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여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 큰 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10배, 20배, 뭐 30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 10%, 20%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10만 원, 20만 원이라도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 원, 수천만 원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 건 확실한 10만 원, 20만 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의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하시고요. 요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 종일 주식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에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 수 있습니다. 한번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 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1,000만 원 법니다. 뭐 몇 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쏙쏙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카톡 한번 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보시고 여유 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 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최비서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 코드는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그냥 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스러워하실 필요 없고요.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고 정보 공유방 입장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 공유방 막상 들어왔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냥 나가셔도 돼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고 있고요. 절대 카톡 감옥 이런 거 아니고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한번 무료로 초대 코드 받아가 보시고 들어와서 정보 받아보셨다가 괜찮으면 눌러 앉아 계시면 되고요. 아, 최비서 영 마음에 안 드네 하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번 좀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시고 리프레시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샤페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미 증시에서도 제약주가 단기적으로 좀 지수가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뉴욕 증시선에 좀 경계감이 부각되면서 아, 우리나라 증시는 조금 망해도 미국 증시는 막 잘 되잖아. 이런 말도 사실 좀 옛말이 된 것 같습니다. 결국에 우리나라 제약주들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샤페론도 지금 현재 2차 전고점을 앞두고 살짝 주춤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보시다시피 고점에서 하락 구간을 조금 가져가고 있는 건 정말 전형적인 기술적인 문제일 뿐이고요. 샤페론이 가지고 있는 항암 면역 치료 기술 전임상 결과라든가 혹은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 임상 결과라든가 이 기업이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어떻게 변동할지 모르는 외부적인 이슈로 주가가 조금 출렁출렁 거리고 있을 뿐이지 자사 자체적인 악재로 인해서 재료 소멸, 하락 모멘텀 터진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런 지수 문제, 외부적인 요인은요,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세력들도 뭐 감당을 해야 하는 부분이고요. 뭐 우리가 나서서 이걸 어떻게 바꿀 수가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결국에 지수는요, 떨어지면 언젠가 다시 올라오게 되어 있고, 올라가면 언젠가 한번 무너지게 되어 있고, 늘 출렁출렁 하는 거기 때문에 지수로 인한 주가 변동은 여러분이 굳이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뭐 기민하게 이제 하루 종일 막 매매 전략을 세우면서 분할 매매를 하는 그런 전문 투자자분들은 이런 게 신경 쓰이시겠지만, 제 영상 찾아오시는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굳이 매분 매초 변동하는 주가 흐름에 연연하면서 마음고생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우리 주주님들은 샤페론이 가지고 있는 건강한 이제 캐시카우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1차 목표가와 함께 시나리오를 어떻게 그리면 좋을지 그걸 체크하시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현재 지수 변동으로 인해서 나오는 단기적인 출렁임 구간은 여러분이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고 있고요. 여러분이 걱정하지 말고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먼저 체크해 가시면서 똑똑하게 한번 다음 주가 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당장 하루 이틀 주가에 목숨 걸 게 아니라 목표가 먼저 확인하고 7월 마지막 주 유종의미 거두고 8월 대비하시는 게 훨씬 더 조금 생산적인 매매 전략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010-5962-5239 여기로 종목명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